사랑은 은하수다방 문 앞에서 만나 홍차와 냉커피를 마시며 매일 똑같은 노래를 듣다가 온다네. 그대는 무너졌지 않은 성냥개비 같죠. 아무리 싫은 표정 지어도 불타는 그 마음을 감출 수가 없다네. 그대 나에게 무슨 말이라도 해줘. 나는 지쳤네. 무지개를 띄워주리. 하루도 이틀도 사흘도 배겨낼 수가 없네. 못 살고 못 죽고 그대 없는 홍대 성수동 신촌이 이태원 걸어다닐 수도 없지. 그대 나에게 무슨 말이라도 해줘. 나는 진짜 내 무지개를 띄워주리. 하루도 이틀도 사흘도 발견할 수가 없네. 못 살고.
제가 직접 뭘 해서 남을 도울 수 있는 게 소원이었는데 그거를 할 수 있어서 되게 기뻐요. 신문기사 처음 봤을 때는 되게 약간 어 내가 이런 일을 했었구나 하면서 알 수 있고 또 남을 도왔다는 것이 기쁘고 또 버스에 나왔을 땐 나중에 어, 아빠랑 가족끼리 어디 가게 돼서 버스를 탔을 때 보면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내가 이런 일을 했었구나 하고 또 더 오랫동안 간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